평생 하심으로 한치 법도에 어긋남 없이 청렴하게 살았던 벽안 스님. 인물에 대한 평은 그와의 친분 혹은 평론가의 가치관에 따라 다양하게 언급된다. 사람에게는 흠결이 존재하기에 총체적 공통분모를 중심으로 일반적 평가와 그와 다른 평으로 정리되는 게 기본이다. 일처리에서도 사람에 따라 호불호가 나뉜다. 그런데 이런 상식선을 넘어 모든 이들에게 만장일치의 언어로 평가되는 스님이 있다. 공사가 분명하여 실언이 없고 평생 하심의 자세로 한치의 법도에 어긋남 없이 청백리의 삶을 살던 스님으로 기억되는 통도사 벽안 스님이다. 일제강점기 때 한국 불교의 터를 잡아 경제적 초석을 마련한 분이 적음 스님이라면 한국 불교가 온전히 하나의 기관으로 운영될 수 있는 행정적 기반을 완성한 분은 벽안 스님이다. 한국 불교 조계종에서 유일하게 십여 년 동안 중앙종회 의장을 맡아 종단의 행정법을 제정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특히 종회 회의록을 보면 회의 진행 시 누구도 의장에게 불만 및 문제 제기한 사례를 단 한 차례도 찾을 수 없다. 그것은 벽안 스님의 탁월한 의사 진행 능력, 승려로서 훌륭한 품성, 뛰어난 행정력 때문이라고 불교신문 박부영 기자는 평했다. 아울러 기자는 스님의 평론 벽안 대종사의 생애와 종단관에서 수행, 공직, 언행 등 모든 면에서 한치의 흠을 찾기 힘들 정도로 완벽한 수행자였고 가장 두드러진 점은 언행에서 불교의 가르침과 한치의 어긋남이 없었던 분이라고 강조했다. 이 평가는 벽안 스님을 기억하는 모든 사람의 공통된 언급이기도 하다. 마치 일평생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으신 부처님의 일화가 연상되는 장면이다. 도는 법도 있는 생활에서 빛을 발한다. 벽안 스님의 언행은 주위 사람을 저절로 감화시켜 수행자의 표상이 됐다. 법도 있는 생활에서 도는 빛을 발한다는 스님의 말처럼 생활을 수행으로 귀일시킨 스님의 일상을 낱낱이 열거하기란 어렵다. 그래서 스님의 행적 중에서 행정상의 업적 중앙종회 의장, 동국학원 이사장 등보다는 몸소 거동을 통한 제저법, 스승의 문답 등을 통해 제자를 가르치고 지도하는 교육을 펼친 일화 몇 가지만 살펴보고자 한다. 스님의 속명은 박만수이고 오늘날 경주시인 경북 월성군 내남면 오지리에서 태어났다. 서당식 교육을 받아 서당 훈장을 했고 일제강점기에 면장을 잠시 지내기도 했다. 마을에서도 공사가 분명한 일처리는 사람들 입에 오르내렸다.
당시 열다섯 살에 결혼해 일 년 뒤 아들이 태어나 부자간 나이 터울이 적었다. 그래서 동네 사람들은 길에서 스님의 아들을 보면 저기 너의 형님 걸어가네라고 놀렸다. 이렇게 놀림받던 아들의 죽음은 깊은 무상함을 느끼게 하였고 절로 들어가는 직접적인 동기가 됐다. 학식을 갖춘 삼 대 외동아들이 절로 들어가자 부친의 한탄은 매우 깊었다고 전해진다. 스님은 통도사 도인 경봉 스님의 상좌가 됐다. 묘한 점은 수겁의 연인지 스님의 속세 시절 부자간 적은 나이차처럼 은사와도 겨우 아홉 살 차이였다. 그러나 벽안 스님은 은사인 경봉 스님이 입적할 때까지 친부모에게도 행하기 어려운 효행을 보였다. 팔순의 상좌가 구순의 스승에게 매일 사 킬로미터가 넘는 극락암까지 걸어가 문안을 드렸다. 극락암절 입구에 이르러서는 노쇠한 몸을 의지하며 짚고 간 지팡이를 감나무에 내려놓고 걸어서 올라갔는데 제자가 지팡이 짚고 은사를 찾는 것은 예의에 어긋난다고 여겼기 때문이다. 은사 스님 앞에서는 꼭 무릎 꿇고 손을 가지런히 모아 꼿꼿이 앉아 있었다. 흩어짐 없는 일상의 반듯한 몸가짐은 선비 모습을 보여주는 벽안 스님의 대표적 상징이기도 했다. 기력이 떨어지자 매일 극락암으로 향하던 스님의 발걸음은 극락암 길목에서 멈추었고 더 기력이 떨어지자 큰절 앞 극락교에서 멈추게 되었는데 그 멈춘 지점에서 극락암을 바라보며 인사를 올렸다. 이토록 지극한 효심은 당시 통도사 대중을 무언으로 감화시켜 어른에 대한 공경심을 지니게 했다. 특히 노년의 벽안 스님 건강은 은사 스님보다 좋지 않았기에 먼저 입적할 것이라는 대중의 시선이 있었다고 한다. 스님은 이런 일은 극심한 불효라 생각하여 새벽 세 시에 일어나 예불 후 일주문에서 통도사 입구 무풍교까지 킬로미터의 거리 포행하면서 자기 관리를 철저히 했다. 그래서인지 천구백팔십이 년에 은사 스님이 먼저 열반에 드시고 벽안 스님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입적했다. 사십오 년간 통도사를 한 번도 떠나지 않았던 이유는 은사의 시봉을 소홀히 할 수 없었던 스님의 효행심 때문이었다. 경봉 스님 또한 맏상좌 벽안 스님에 대한 지극한 신뢰를 보였는데 다른 상좌들에게 모든 문제는 벽안 스님을 통해서 처리하도록 했다. 벽안 스님의 거처에 걸려있는 현판 적묵당, 청백가풍의 글은 경봉 스님이 직접 쓴 것으로 청렴결백한 상좌의 인품을 그대로 표현한 것이다. 경봉 스님과 인연을 맺은 곳은 천성산 내원사였다.
벽안 스님은 전국을 주유하면서 스승을 찾아다녔는데 내원사에 이르러 경봉 스님을 뵙고 큰 감화를 받아 귀의했다. 한 예로 내원사에서 사십구 재가 있는 날 원주 사찰의 살림을 맡는 스님 소임을 맡은 벽안 스님의 실수로 대중공양을 위한 찰밥이 죽이 되는 불상사가 일어났다. 법문 중인 경봉 스님에게 쪽지로 본인의 실수를 고하였는데 오히려 경봉 스님은 귀엣말로 잘했네. 지금 가서 누런 호박 열 개 정도 넣고 이겨 호박 범벅으로 만들면 되네. 오히려 대중들이 더 좋아할 테니라고 했다. 이때 벽안 스님은 절집의 묘리를 깨쳤다고 한다. 정해진 하나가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변화시켜 나가는 불법의 묘리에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한다. 정해진 법도에 매여 있는 유학자인 벽안 스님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다. 본인을 드러내는 것을 극도로 꺼리는 스님이 통도사 주지와 승려대회장, 중앙종회 의장 등을 지낸 이유는 은사 스님을 통한 주위 스님들의 압력 때문이었다. 은사 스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는 벽안 스님의 성정을 주위 스님들이 활용한 것이었다. 경봉 스님은 주지소임을 맡은 상좌 벽안 스님에게 큰 절에 내려가 온종일 조언을 하고서도 미처 다 못한 말은 극락암에 돌아와 다시 편지로 적어 보냈다. 편지 중에는 공평무사하고 세밀한 벽안 스님의 성품을 계절에 빗대어 주지의 성품을 논하자면 가을 기운과 겨울 기운만 있지 봄 기운과 여름 기운이 부족하니 온화한 정과 더운 온덕을 많이 쓰라고 한 내용이 있다. 칼같이 공사가 분명한 일화는 벽안 스님의 삶 전체를 이루고 있다. 사중일로 출타하고 돌아오면 그날의 여비와 명세서와 함께 남은 차비 일 원까지도 어김없이 사무실에 반납했다. 사중에서 배당된 주지용 승용차도 공적인 일이 아니면 절대 타지 않았고 다른 스님의 차도 개인적으로 이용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고 한다. 심지어 적삼의 양쪽 주머니에도 공급용과 개인 용도로 구분해 돈을 넣었다고 한다. 그때 어른들은 절약이 몸에 배어 있었지만 특히 화장지 한 장도 사등분해서 사용하는 벽안 스님의 절약과 철저한 공사의 구분은 주위에서 무서움을 느낄 정도였다고 한다. 수도는 염불이나 참선이나 독경만이 아니라 모든 생활 전체를 통하여 성립한다라며 일상 법도를 중시한 스님의 수행관을 보여준다. 근본이 서야 도가 생긴다.
벽안 스님의 일생을 정리해보면 은사 스님의 편지에 적시된 조언과 놀라울 정도로 일치한다. 그중 한 사례가 노전 부처님께 염불 등 공양 올리는 소임에 대한 예우이다. 노전 소임은 부처님의 시공, 스승을 받들어 모시면서 공양 올리는 것이니 계행도 있고 가당한 사람을 두고 월급을 상당히 주어서라도 잘 봉행하도록 하고 부처님 전에 쓰는 돈은 도저히 아낄 것이 아니다 라는 조언의 실행은 벽안 스님이 주지 소임을 그만둔 다음에도 계속 이어졌다. 스님은 어린 노전 스님에게도 직접 국을 끓여 대접했다. 교육에 관한 관심도 남달랐다. 불법 공부 잘해서 부처님 말씀을 깨닫는 게 불사이자 시주 은혜를 갚는 것이라고 항상 강조했다. 그래서 노전 스님뿐 아니라 학인과 강사를 늘 챙겼다. 강사가 소임을 마치고 떠나는 날에는 가사장삼을 수하고 일주문까지 배웅했고 공부를 열심히 하거나 소임을 잘 사는 예를 들어 갱두 소임을 살면서 국을 맛있게 끓인 학인들은 방으로 불러 양말 한 켤레와 함께 덕담을 건넸다. 학인들에게 근본이 서야 도가 생기고 말만 잘하는 것은 소용이 없고 오히려 말이 서툰 사람이 민천하다라는 말을 자주 인용해 근본의 도리를 강조했다. 근본을 세우는 중요성은 상좌에게 붓을 잡지 말라고 한 일화와 연결된다. 상좌 중 법선 스님이 강원을 졸업하고 스님 몰래 서실에 다녔는데 이를 안 벽안 스님이 상좌를 불렀다. 직접 먹을 갈고 화선지를 펼쳐놓고 상좌에게 글을 써보게 했다. 그리곤 그 정도면 추잡한 글씨는 아니고 위패 쓸 정도의 중이 되었으니 됐다라며 서실 다니는 일을 그만두라고 당부했다. 글을 조금 쓴다고 외부에 내놓으면 중노릇에 도움이 안 되고 도리어 해가 되니 이젠 그만두라는 충고였다. 수행자의 근본과 정체성을 중요시하는 스님의 가치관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다. 요즘 우리가 깊이 새겨야 할 대목이다. 제자에게 붓을 들지 못하게 한 벽안 스님이지만 본인의 붓글씨체는 단아하고 깔끔하기로 정평이 나 있다. 은사인 경봉 스님 글씨체와는 반대의 성향인지라 벽안 스님은 은사의 글을 보면서 글자가 꾸부럭꾸부럭하다라는 표현을 했다고 명정 스님은 회고했다. 상좌 인산 스님에 따르면 스승 벽안 스님의 글씨체와 똑같이 쓰는 제자는 지안 스님이라고 한다. 특히 지안 스님처럼 공부가 깊은 제자에게는 특유의 방식으로 배려했다고 한다. 지안 스님이 법석에 오르는 날은 주위 스님들에게 일일이 전화를 걸어 지안이가 법문을 아주 잘하니 와서 꼭 들어보라고 권유하고 본인은 그 법상 밑에 앉아 경청했다.
물론 법문 후에는 어김없이 잘한 부분과 미진한 점을 상좌에게 지적하는 철저한 평을 했다. 벽안 스님은 수행은 고행이지, 고행을 참고 이겨야만 참 불자가 된다고 본다. 고행은 곧 자기와의 대결이야. 자기와의 대결을 피나게 하지 않고서는 수행자라 할 수 없다라고 했다. 그래서 스님은 제자들에게 금생에 태어나지 않은 셈 치고 중노릇하라고 신신당부했다. 수행의 본질에서 벗어날 때 마음의 고삐를 다잡게 하는 경책으로 들린다.